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연고전 연세대와 고려대의 맞대결이죠. <laughs> 오늘은 고연전이다. 고연전 중계를 하러 지금 잠실 야구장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야구 경기 중계하는 날이라서 한번 이 현장 담아보려고 합니다. <laughs> 그래서 지금 아침 지금 9시인데 오늘 11시 경기거든요. 오늘 고연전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laughs> 네, 저는 지금 중계 부스에 나와 있는데 여기 이제 제 중계 부스가 있고 그 옆으로 이제 연세대랑 고려대 방송반 중계 부스가 한꺼번에 있습니다. 저 옆에 친구들보다는 잘해야 될 텐데 걱정입니다. <laughs>
드디어 여러분이 기다리던 연고전의 시작이 됐습니다. 언제나처럼 연세의 파란 물결이 운동장을 가득 채워서.
네, 전 지금 경기장이 안쪽에 나와 있는데요. 지금 바깥쪽에서 PD님들이랑 좀 소통을 하고 다시 경기장으로 돌아왔습니다. 근데 역시 고연전 선수들도 선수들인데 이 관중분들이 <laughs> 열기가 장난 아닙니다. 또 오늘 60주년 경기라서 많이 준비를 한 것 같고 개막식도 있다고 해가지고 저도 좀 긴장이 되네요. <laughs> 한번 재밌게 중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경기 시작까지 한 30분 정도 남았는데 굉장히 분주합니다. <laughs> 선수들도 지금 경기장 위에서 몸을 풀고 있고 그리고 고연전의 첫 번째 경기이기 때문에 개막식이 계속해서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많은 또 이벤트들이 펼쳐지고 있고 중계석 안에는 이제 다양한 분들이 또 열심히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위원님은 저랑 오늘 같이 해설할 우리 위원님은 지금 경기장 쪽에 이제 선수들이랑 이야기를 좀 하러 갔고, 저는 중계석에서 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 지금 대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한 20분 있다가 오프닝을 할 것 같은데 잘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스윙 선택! 선수들이 이주원을 홀려 세웁니다.
그래서 주인공의 스윙을 하고만 이중원이고요.
아,
네. 3구 높게 떴습니다. 오른쪽으로 갑니다. 파울 지역으로 이동했고요. 잡아내면서 아, 네, 잡아내지 못했습니다. 아, 지금 벤치에 있던 고려대 모든 선수들이 앞으로 나왔다가 들어갔습니다. 아, 지금 벤치에서 승리를 확신하고 다들 물 뿌릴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laughs> 네, 아, 지금 김민석 선수도 지금 멋쩍은 미소를 좀 짓고 있습니다. 끌어당긴 타구는 좌중간 떨어져요. 3루 주자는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한 점을 만회하는 연세대. 스코어 9대4. 연세대는 경기를 끝내고 싶은 마음이 없습니다. 5점 차. 트로피는 연세대학교. 투아웃의 만루가 끝나지 않고 있습니다. 9회 말 이어지고 있습니다. 9대5 김현빈이 마운드에 올라왔고요. 던졌고 스윙 삼진. 이렇게 경기 종료됩니다. 스코어 9대5. 고려대가 연세대와의 혈투 끝에 넉점차 승리를 가져가게 됩니다. 선수들이 모두 올라와서 마운드에서 승리의 기쁨을 나누고 있고요. 이렇게 경기 종료됐습니다. 고려대학교와 연세대학교의 2025 정기 고연전 첫 번째 경기, 야구 경기 이렇게 종료됐습니다.
네, 경기가 끝나고 돌아왔는데요. <laughs> 오늘 진짜 재밌는 경기가 펼쳐져가지고 마지막까지 진짜 재밌게 중계했던 것 같습니다. 비가 와가지고 지금 빨리 차로 대피를 해서 <laughs> 지금 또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 경기 진짜 처음부터 진짜 끝까지 <laughs> 한순간도 재밌지 않은 순간이 없을 정도로 너무나 손에 땀을 쥐는 경기였고, 물론 점수차가 좀 나긴 했는데 이제 연세대 학생들이 마지막까지 포기를 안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 경기를 더 생동감 있고 재밌게 전하기 위해서 아주 아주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경기가 재밌었던 만큼 늦게 끝나가지고 <laughs> 생각보다 많이 늦어서 배가 좀 많이 고픈데, 내일 경기도 저희가 럭비랑 축구 중계를 하거든요. 그래서 럭비 축구 중계도 내일도 화이팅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까지. 안녕. <laughs>